안녕하세요. 해적 도깨비 깃발을 연출한 김정훈입니다. 예, 해적 도깨비 깃발은 모험이 있고 웃음이 있고 액션이 있는 가족 오락 영화예요. 배를 타고 바다를 여행하듯이 그냥 편하게 영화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적 도깨비 깃발에서 오문시 역할을 맡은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들 이제 영화 보셔야 되죠? 아니, 일요일에 지금 이 시간에 영화 보시려면 도대체 몇 시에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저는 사실 이 시간에 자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참 여러분들 부럽습니다. 대단해 보이고요. 근데 여러분 저 끝까지 가득 메워주셔가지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끝에 계신 분들도 감사해요. 네. <laughs> 여러분들 근데 우리 영화 시작해야 되는데 너무 호흡이 처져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자, 여러분들 떠날 준비 되셨나요? 자, 되셨어요? 네, 여러분들 그럼 등이 너무 등받이에 딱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등을 살짝 떼봅시다. 자, 이제 배를 출발시켜야 되니까요. 자, 여러분들 잘 따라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재밌게 보시고 나가시면서 각자 SNS 키셔가지고 우리 해적 도깨비 깃발 샵 달고 두 번 보자, 세 번 보자, 그리고 친구들 아이디 하나씩 태그해 주시면 저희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상우입니다. 여기 관에는 뒤에 어머니분들도 많이 계시고 어린 학생분도 계시고 남녀노소 아주 잘 섞여 있어서 더 보기 좋네요. 네, 다음 주 수요일 날 영화 정식 개봉인데 미리 이렇게 오셔가지고 먼저 영화 봐주시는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1월달 개봉하는 첫 번째 한국 대작 영화인데요. 우리 영화가 스파이더맨처럼 잘 될 수 있도록 <laughs> 여러분들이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주변에 두 명만 물고 들어갑시다. 뭐 어떻게 사람들이 다 재밌게 보겠어요? 혹여나 재미없게 보신 분들은 개봉 후 2주 자가격리 부탁드립니다. 우리 보물을 찾아 떠나는 이 해적처럼 여러분들의 보물, 많이 떨어져 있는 비트코인과 주식, 올해는 꼭 잘 되시길 기도드리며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적 도깨비 깃발에서 해랑단주 역을 맡은 배우 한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분위기 너무 좋네요. 이렇게 좋은 분위기로 다 같이 웃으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아무쪼록 재밌게 즐겨주시고요. 저희 보험을 찾아 떠나는 모험을 그린 영화인데요. 어떻게 모험 떠날 준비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혹시 배멀미하거나 그러신 분 계세요?
김희태 보세요, 김희태.
영화 보시다 보면 이 바다와 파도에 멀미가 좀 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재밌고 짜릿하고 아주 통쾌한 그런 영화입니다. 아무쪼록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라고요. 남은 일요일 주말도 좋은 주말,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해적 도깨비 깃발에서 아기 역할을 맡은 박지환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연령대와 진짜 남녀노소의 관객이 앉아있는 건 정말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저희 영화 제가 먼저 봤는데 정말 재밌어요. 그 한효주 배우님 말처럼 중간에 배멀미 하시는 분도 좀 계시는 것 같은데, 예, 주식도 좀, 예, 무슨 얘기죠? <laughs> 아무튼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돌아가시는 길도 행복하게 잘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